사랑하는 우리 시흥건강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제가 오늘은 다른 교회의 예배 인도자로 초대가 돼서 다른 교회 예배를 좀 인도해야 될 상황이 되어가지고요. 우리 시흥건강한교회는 온라인 예배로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다시 정상적으로 모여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 다 함께 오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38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38절 이 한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예, 오늘은 부끄러운 자가 되지 않도록 힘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받고 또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영생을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는 일들에 힘쓰게 마련이죠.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영원한 것들을 놓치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육신의 무언가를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등한시하거나 또 외면하는 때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그런 거죠. 내가 여기서 교회 다닌다고 말하면 이게 과연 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실이 될 것인가를 우리는 따지게 됩니다. 계산을 하게 되지요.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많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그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은 영적인 음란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예가 그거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알지 못하는 거죠. 내가 그다라고 이야기해도 그들이 믿지 않는 겁니다. 이건 외면하는 거죠. 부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메시아 되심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그렇게 증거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누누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부인하고 조롱하고 핍박했던 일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그 삶을 사시는 시간 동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 잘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히려 부인하게 되고 또 예수님이 완벽한 신, 메시아임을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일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 그 당시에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존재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이 사실 유대인들이었죠. 자신들이 선택된 민족이라고 이야기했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되는 거죠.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랐던 그 허다한 무리들, 예수님의 말씀을 옆에서 듣고 또 그 말씀에 은혜도 받고 도전도 받았던 그들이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인간의 몸을 입고 정말 낮아질 때까지 낮아지셨던 그 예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이 과연 무언가 그들은 알고 싶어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사실 별로 큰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사역을 했느냐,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그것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그들은 궁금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중에 먼 훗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지금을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민족, 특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중에 내가 다시 오면 그들이 나를 외면했던 것처럼 나도 그들을 외면할 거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는 잠깐 외면하고 스치고 부정하고 그래, 아이 내가 그렇게 했지만 봐줄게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영원한 외면, 영원한 수치를 당하게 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죠. 이런 경고를 들으면서 사실은 깨달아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과연 우리도 그러한 면이 있지 않은가. 예를 들면 우리도 예수님, 조금 내가 여기서 예수 믿는다고 말하기가 힘든데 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우리가 예수님이 정말 진정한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 알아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좀 먹고 살아야 돼서, 지금은 제가 상황이 안 돼서, 지금 제가 형편이 어려워서 라고 이야기하며 오히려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우리는, 저는 부인하지 않아요.
저는 예수님 인정해요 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은 완전 부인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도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고민해 봐야 될 것입니다. 과연 여기 이야기하는 대로 오늘 본문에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이라고 하는 그 범주에 우리의 삶도 과연 해당되고 있느냐? 아니면 그래요, 저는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예수님을 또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다고 하는 걸 저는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저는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우리가 아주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영상을 한 2분 정도 되는 동영상을 잠깐 보고 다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男性的委屈、压抑、费解，以非常平实的方法娓娓道来。
老实说，就一个曾经拿过金钟奖的人来说的话，就一个从影40年的一个演员来说，我多么希望有更年轻的后辈上这个台拿这个奖，那意味的是一种传承。其实他们都很棒。你们都很棒，只是上帝拣选了我，我想一定有他的用意，可能让我上来说说话吧。与其我想了一下，与其跟大伙儿一样，那么千篇一律的谢谢这个，谢谢那个，感谢的是不用说的，每一个人我们都值得感谢。可是你们想不想听一些不一样的？我是个基督徒，那么就用我的方式，我跟我的神，让我们这个大家庭，我们现在共聚一堂，可是要知道，还有很多的大家庭在外面水深火热。让我用我的圣经里面的主祷文来为这片土地上面的人来祷告，好吗？啊，我们在天上的父，愿人都尊你的名为圣，愿你的国降临，愿你的旨意行在地上，如同行在天上。我们日用的饮食，求你赐给我们，免我们的债，如同我们免了人的债，不叫我们遇见试探，救我们脱离凶恶。因为国度、权柄、荣耀，全是你的，直到永远。阿们。
예, 이 동영상은 한 6년 전이죠. 대만의 배우 이천주라는 배우입니다. 이제 이걸 한국말로 이제 풀었으면, 한자로 풀었으면 이천주인데요. 이 배우가 남우주연상을 받고 나서 그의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혹자들은 그런 이야기 할 겁니다. 아니 그런 고백들은 왜 여기서 해? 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게 이 좋은 지금 경사스러운 날에 저렇게 꼭 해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배우에게 있어서는 그 어떤 순간, 그 어떤 상황보다도 지금 그 상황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에, 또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고백하기에 아주 중요하고 아주 적당한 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사실 담대하게 자신의 믿음을 고백을 하고 주기도문을 외웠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배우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 사실 대만이라고 하는 곳이요, 기독교가 그렇게 많이 전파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 소수의 무리 가운데서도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자랑스럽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이건 쉬운 일 아닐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한다고 하는 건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임을, 예수님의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는 아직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어쩔 수 없이 세상과 때로는 타협해야 할 순간도 있다고 생각하고, 또는 어쩔 수 없이 그래, 내가 지금은 막 드러내놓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낼 수 없지만 그래도 내 마음 한구석에는 예수님을 믿는 마음이 있어라고 우리 스스로를 위안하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은 예수 믿는다고 드러내지 못하지만 그래 나는 그래도 내 신앙은 흔들리지 않아라고 말하기도 한다는 거죠. 이건 사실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 앞에서 예, 내가 예수를 믿어요 라고 말하지 못한다는 건, 여기 오늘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는 자들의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실 때 그 많은 복음의 역사들도 예수님이 기적과 이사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했던 것. 오히려 예수님을 슬근슬근 피한다거나 저는 예수님을 몰라요, 저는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부인했던 모습들을 우리는 더 잘 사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잘 보면 언젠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찾아오실 그날, 심판의 구주로 이 땅에 찾아오실 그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볼지 모릅니다. 네가 나를 정말 자랑스럽다고 생각하고 정말 나를 자랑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무엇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정말 저는 예수 믿는 게 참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말을 못했어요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입술에 담길 것이냐, 아니면 예, 저는 예수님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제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정말 저에게 자랑거리였고요, 정말 기쁨이었어요 라고 우리가 담대히 고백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어느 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 땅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서 그분을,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고 또는 우리가 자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구중하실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닌 이 땅에서의 세속적인 가치 또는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적당한 타협 또는 적당한 합리화 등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는다고 드러내지 못했던 일들을 책망하시게 될 것이라는 거죠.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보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 앞으로 좀 넘기셔서 마태복음 7장 23절 여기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언젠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고 예수님을 외면했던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그때가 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우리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뼈아픈 상황이 될 겁니다.
아까 봤던 동영상의 그 주인공처럼 정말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이 부끄러워할 일이 아님을, 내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정말 자랑할 만한 일임을 여러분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살아가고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갈 수 있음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독교인임을, 내가 신앙인임을, 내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의 시각으로 보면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직장생활 하다 보면 저 교회 다녀요 라고 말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있죠. 교회 다녀요 라고 말하면 이런 말이 들어올 겁니다. 아니, 요즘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내가 마치 손해보는 것 같잖아요. 내가 교회 다니는데 왜 뭐가 잘못됐어? 라고 말하기 어렵지만, 아이 그래, 그런 모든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아이 교회 다닌다는 말도 잘 안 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생각보다 더 많다는 거죠. 더더군다나 젊은 청년들은 그런 일들이 더 많습니다. 사람들이 교회 다녀, 요즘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뭐 다니나 안 다니나 다 똑같아 라는 말을 듣기 싫은 거죠. 그런 말이 괜히 내 스스로에게 피해의식으로 다가옵니다. 아, 내가 왜 저런 말 왜 들어야 돼? 뭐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걸 굳이 밝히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건 다른 표현으로 하면 적극적이냐 적극적이지 않냐를 떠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스러워하냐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보통 그러잖아요. 손주 자랑을 그렇게 많이 해요. 그러면서 한결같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아, 우리 손주가 천재인가 봐요. 뭐 이런 거잖아요. 우리의 손주들이 아유, 뭘 그렇게 잘해. 웃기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행동도 잘하고 그러니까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손주 사진을 막 보여주고 동영상을 막 보여주면서요. 네? 이거 보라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건 정말 내가 기쁘잖아요. 네? 남들이 내가 보면서 아이고 손주한테 빠져가지고 팔불출 같아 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나는 그게 기쁜 거예요. 그래서 자랑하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하는 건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인하여 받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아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게 되면 자랑하지 말라 그래도 우리는 자랑하게 됩니다.
그걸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고 정말 기뻐하게 되는 거죠. 누군가 아유, 저 사람은 뭐 말만 하면 그냥 예수님 얘기고 말만 하면 하나님 얘기야 라고 할지 모르지만, 네, 그게 난 너무 좋아요. 예, 나는 그게 자랑할 만한 거예요. 그게 너무 행복해요. 너무 즐거워요. 라고 하면 그걸 자랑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하게 되면 언젠가 먼 훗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오늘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그 8장 38절에 보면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나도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는 결국 우리가 그렇게 자랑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언젠가 예수님도 우리를 향해서 그래, 내가 너 때문에 너무 행복했다. 그래, 너야말로 진정한 나의 제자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와 함께한 우리의 자녀들이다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인정해 주실 거라는 거죠. 그 인정함을 받는 건 다름 아닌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는, 정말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 믿음의 자녀 일때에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 뭐 어떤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50년 살 것이고 어떤 사람은 100년을 살 것이고 어떤 사람은 더 짧게 살기도 하겠지만 몇 년을 살든 간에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졌음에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정말 예수님을 기뻐하고 자랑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그 일들을 끊임없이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시흥 건강한 교회의 모든 권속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주의 백성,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자랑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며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시흥 건강한 교회 권속들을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함께 하시며 주의 놀라운 믿음의 역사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